너무 설정샷인가?
준비물은 이 노트북이랑 그리고 뭐 스마트폰? 제가 만약에 쓰러지면은 <laughs> 누가 지금 제가 하고 있는데 누가 하겠습니까?
남들이 되게 부러워하는 삶이잖아요.
아, 겉으로 볼 때는 그렇죠. 예.
그럼 힘든 점이 뭐예요?
힘든 점이요. 힘든 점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아이, 멋있긴요. <laughs> 이게 바로 노마드의 삶이죠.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지금 출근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 저 출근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제가 일하는 공간이고요. 넓진 않아요. 근데 혼자 딱 일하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출근은 몇 시쯤 하세요?
네. 보통 저는 9시쯤 해요. 뭐랄까요. 좀 일이 뭔가 영감이 꽂힌 날이 있거든요. 아침에. 그런 날은 좀 일찍 나와가지고 7시, 뭐 6시쯤 나와가지고 그때 일할 때도 있고. 혼자 일하는 이제 1인 사업가다 보니까 오늘 일이 안 되는 날은 뭐 일찍 퇴근할 때도 있고 뭐.
오늘 그럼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네. 오늘 일정은 여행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거든요. N잡으로.
그 손님들한테 일정표를 좀 만들어서 보내주고, 그래서 홈페이지를 만들게 했어요. 그 강의 교재도 만들고, 그러니까 블로그 포스팅, 영상도.
정말 많은 일을 하시네요. 그 여행사 일은 언제 하시나요?
여행사 일은 보통 오전에 많이 해요.
여행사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저희는 인별트립이라는 여행사고요. 인도랑 네팔 쪽으로 전문을 하고 있습니다.
혼자 운영하시는 거죠?
네, 혼자 운영하는데 그래도 저희 가이드들이 있습니다.
그럼 가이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가이드는 주로 여행 좀 많이 다녔던 분들. 뭐 여행 좋아하면 누구나 가능해요.
그러면 뭐 영어 못해도 할 수 있어요?
영어를 못해도 하시는데 그래도 영어를 잘하면 좋죠. <laughs> 네, do you have cheap room? 뭐, 아우, no, very expensive. 너 최소한 저 정도는 해야죠. 지금 틀린 거 없나? 왜냐하면 날짜랑 이런 것도 틀리면은 손님들도 혼선이 있을 수 있으니까.
보내면 끝인가요?
예, 카톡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자리를 이동하려고요. 제가 일하고 싶은 데서 <laughs> 저는 한 개 협상이라 해야 되나요? 저만의? 예, 지금 홈페이지 좀 수정을 하려고요.
원래 하셨던 직업이 뭐였어요?
네. 원래는 웹 디자이너였습니다.
회사를 그럼 몇 년 동안 다니신 거예요? 네.
뭐 횟수로 치면 10년 다녔네요. 네.
이 인별트립이라는 여행사를 어떻게 차리시게 되셨어요?
네네. 처음 제가 원래 여행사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니었거든요. 여행 작가가 되고 싶어서 뭐 인도라든지 네팔이라든지 뭐 이렇게 유럽이나 아이슬란드도 이렇게 여행했었고, 그게 경험이 돼가지고 책도 쓰게 됐고, 이제 특강도, 여행 특강도 했었고, 여행사까지 하게 된 거죠.
네, 얼마 가지고 시작하셨어요?
초기 자본금 저는 한 1,000만 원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아, 1,000만 원으로 그럼 차릴 수가 있는 거예요?
네네네, 가능하죠. 예.
그보다 적은 비용으로도 가능한데 아무래도 자본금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유리하긴 합니다.
그러면은 여행사에서 어떻게 수익을 내세요?
네. 수수료가 저희의 수익입니다.
그러면은 제일 잘 벌 때랑 제일 못 벌 때 그 수익 차이가 어떻게 되나요?
네. 네. 수익이 제일 적을 때는 한 명 보냈을 때 40만 원, 1월 달에 한 20명 보냈을 때는 600만 원 정도?
고정 수입이 아니라 그달 그달 다른.
네. 다 그때그때 다르죠. 그거를 보완해줄 만한 또 다른 수입이 들어와야 되니까 그래서 자연스럽게 N잡을 하게 된 거고 노마드를 하게 된 거죠.
사장님 이제 퇴근하시는 거예요?
네, 퇴근하고 있습니다. 너무 여기에서 앉아서 일하면은 답답해요. 네, 그래서 나가서 일하는 것도 좋으니까.
네, 날씨 좋으면은 이렇게 공원에서 일해도 되나요?
네. 네. 뭐 비만 안 온다면 상관없죠. 네. 준비물은 이 노트북이랑 그리고 뭐 스마트폰?
일하시다 말고 어디 가세요?
아, 잠깐 몸 스트레칭 하러 왔습니다. 자주 하는 운동이에요. 이거 어르신들 많이 하잖아요.
음,
이거 생각보다 재밌어요. 제가 만약에 쓰러지면은 <laughs> 누가, 지금 제가 하고 있는데 누가 하겠습니까?
남들이 되게 부러워하는 삶이잖아요.
아, 겉으로 볼 때는 그렇죠. 예.
그럼 힘든 점이 뭐예요?
힘든 점이요. 힘든 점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결국에는 지금 수익이 안정적이지 않다는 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할 수 있다는 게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일 어려웠던 점이 뭐예요?
손님 모집하는 게 제일 쉽지 않아요.
손님은 그러면 어떻게 모집하고 있나요?
제가 설명회로 하거든요. 여행 설명회. 를 통해서 모집을 하거나 아니면은 블로그에다가 글을 열심히 써가지고 모집을 하거나. 네.
그러면은 여행하면서도 혹시 일하세요?
네네. 네, 여행하면서 일합니다, 저희. 이게 노마드 하시는 분들은 여행과 일이 하나로 합쳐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어디 가세요?
먹고, 아니, 오늘은 그냥 나왔으니까 저희 집에 가서 일하려고.
와, 멋있다.
아이, 멋있긴요. <laughs> 이게 바로 노마드의 삶이죠.
어, 사장님 집으로 가신다더니 카페로 오신 이유가 뭐예요?
네. 네네. 맛있는 커피 좀 먹고 싶어서 그냥 변경해서 카페로 왔어요. 네.
여행 아까 많이 다니셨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네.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나요?
원래 여행지에서 여행 같이 하다 보면은 없던 마음이 생겨요. 더 여행 때 썸 타가지고 한국에 와서 만나는 분들 꽤 있어요. 여행판 나는 솔로라고 보시면 되겠다.
어,
인도에서 만나서 결혼까지 간 커플도 있네.
이제 집에 가시는 건가요?
네, 이제 집으로 들어갑니다. 또 집에서 쉬었다가 또 일을 해야 되니까 일 있으면 계속 하고 잠깐 쉬었다가 또 일 있으면 하고, 장소랑 시간 그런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노마드 하는 사람들의 삶이자 숙명인 것 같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지 이렇게 되는 거지, 사실 좋아하지 하지 않는 일을 한다면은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이제 집에 와서는 일정이 어떻게 되시나요?
지금 여행 예약 들어오신 손님들 스케줄을 확인하고, 예, 네, 저희 사이트에서 제가 저장해 놓은 건데, 저희가 작은 여행사다 보니까 잘 만들었어도 손님 입장에서는 실적이었으면은 이게 뭐 의문이 드실 수 있거든요.
아, 이게 스케줄표인가요?
저희 스케줄 공유해가지고 오픈해서, 아, 정상적으로 영업하는 여행사구나, 이런 것도 알리는 목적도 있고,
지금 이게 많은 건가요? 적은 건가요?
저한테는 적은 거죠. <laughs> 많은 건 아니죠. 정말 많으려면 매주 스케줄이 있어야 되는데 매주 있는 건 아니라서.
음. 그 수익이 안 날 때 다른 걸로 이렇게 돈을 충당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같이 기본적으로 사업은 리스크가 있는 거기 때문에 헤지를 해야 돼요. 아, 전문용어는 안 돼. <laughs> 기본적으로 N잡은 이제 하게 되는 거고.
직업이 몇 개신가요?
일단 여행 기획자, 그리고 웹디자이너, 사진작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이게 저희 트레킹 하는 손님들, 그러니까 히말라야 트레킹 끝나고 이런 뭐라고 그러죠? 상패라 해야 되나? 증정서를 줘요.
음.
근데 그게 단순히 그런 종이가 아니라 정말 있어 보이는 상패죠. 예.
진짜 금인가요?
진짜 그러면 알겠죠. <laughs>
피곤해서 침대에서 하시는 건가요?
그런 것도 있고요. 피곤하면 바로 옆에서 자면 되니까.
그 디지털 노마드가 되는 방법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공식이 있는 거는 아니지만은 제가 생각할 때 좀 자유롭게 노트북이라든지 이런 인터넷이 될 수 있는 공간, 그러니까 그런 오프라인에 구속받지 않는 그런 직종이라면은 누구나 노마드가 될 수 있고, 네.
그러면은 1인 여행사 누구나 할 수 있나요?
네. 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행을 좀 많이 다니신 분들이면 확실히 유리할 것 같아요. 여행 관광 사업자가 있거든요. 면허가 있거든요. 거기에 나오는 조건들이 있는데 그런 조건들을 잘 맞춰가지고 신청하시면은 어지간해서는 다 나옵니다.
그럼 여행지 선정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내가 많이 간 지역들, 많은 지역을 다 하는 것보다 특정 지역을 더 깊게 파가지고 전문성 있게 하는 게 유리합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예. 나만의 여행 상품이 있어야 돼요.
그럼 저도 지금부터 이제 여행을 다니면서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가능하죠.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고자 하시는 열정과 그런 자세가 돼 있으면은 어떻게 해서든 할 수 있어요.
일하면서 제일 좋았던 순간이 어떤 순간일까요?
네. 내가 만든 여행 상품으로 손님들과 같이 여행할 때 손님들이 너무 기뻐할 때, 행복할 때 저도 같이 기쁘더라고요. 예, 되게 보람 있고. 예.
앞으로도 그럼 계속 꾸준히 하시는 거죠?
네, 꾸준히 할 겁니다. 예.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원하는 장소에서 내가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그 매력에 한번 이제 빠지니까 그게 잘 맞기도 하고.
그럼 앞으로의 목표가 있다면 어떤 건가요?
앞으로 목표는요, 작지만은 뭔가 탄탄한 그런 여행 그런 커뮤니티 플랫폼 하나 만들고 싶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어떤 걸까요?
한번 도전해보라. 네. 그러면은 뭔가 길이 열린다. 너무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해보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시스템은 비용이 얼마 정도 드나요?
테이블링 QR 오더라고 하는 건데요. 놀라지 마세요. 이거 한 달에
아, 진짜요?
<laughs> 기존의 테이블링 오더보다는 한 5분의 1 정도 완전 저렴한 가격이어서 저도 바로 신청했어요. 장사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죠. <laughs> 기존 거는 충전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없어도 되고 청소할 때 엄청 거슬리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없고 또 이제 터치가 잘못되면은 주문이 미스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진짜 짜증나거든요. 근데 그게 없어서 너무 편리해졌어요. 진짜로. 아, 인생이 달라졌다니까요. <laughs> 아, 그리고 매장 분위기랑 디자인에 맞게 디자인 커스텀을 해주는 거거든요. 엄청 예쁜 것 같아요. 손님들이 직접 본인 핸드폰으로 주문할 수 있어서 엄청 편리하고요. 보셨죠? 주문 들어오는 속도. 업계에서 제일 많은 포스기랑 연동이 돼 있어가지고 사장님들 기존의 시스템 결제 환경 그대로 옮겨서 쓸 수 있어서 엄청 편리합니다. 웨이팅 1등 업체 테이블링에서 만들어서 믿고 쓸 수 있는 QR 오더 서비스. 30대 자영업자 이야기 채널을 보고 문의해주시면 다양한 혜택과 설치비 면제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